캄보디아 사태에 대한 정당 간의 해결 방법 제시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해외에서 우리 국민들이 어, 납치, 폭행, 감금당해 목숨을 잃었고 지금 이, 상, 이 순간에도 기천 명이 비슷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민뿐만 아니라 여러 국적의 사람들이 이 범죄 행위에 함께하고 있고 국제사회가 함께 해결해야 할 초국가적 범죄입니다. 그런데 지방선거에 출마하겠다는 일부 정치인들이 지방선거를 앞두고 자기 홍보를 위해 범죄 혐의자들을 구출한다고 자랑하는 모습을 보며 한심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현장보다 카메라 앞에 먼저 서고 마치 렉카 유튜버처럼 흥분만 하고 책임은 없습니다. 군사 옵션을 운운하며 쇼를 벌이고 전세기 호송을 자랑하는 것이 국가의 전략입니까? 방향도 일관성도 없이 오직 선거용 소음만이 남았습니다. 정치인들은 더 이상 소위 초롱이라고 불리는 범죄 혐의자들을 대상으로 구출쇼를 벌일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피해자를 보호하고 범죄를 근절하려면 다자 외교의 틀에서 아세안 국가들과의 협력을 통해 문제를 체계적으로 풀어나가야 합니다. 유엔오디씨는 이미 메콩 지역이 인신매매, 자금 세탁, 디지털 사기의 단일 생태계로 변했다고 경고했습니다. 국제 엠네스티는 수만 명이 노예 상태로 갇혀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과 영국은 프린스 그룹의 천즈 회장을, 회장을 기소하고 제재했습니다. 그런데 한국 정부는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뒤늦은 에프아이유 제재 검토가 전부입니다. 사후 약방문 그 자체입니다. 더욱 참담한 것은 캄보디아가 우리 오디에이 일 위 수혜국으로 사천삼백억 원 정도를 지원받는데도 정부는 이를 국민 안전과 인권 보호에 지렛대로 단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필리핀 차관 사업은 정치적 이유로 취소하면서 말입니다. 이제 캄보디아 사태를 통해 국내외를 망라한 범죄 조직의 운영 실태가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더 이상 해외에서 일어나는 남의 일이 아닙니다. 국경을 넘나드는 범죄 네트워크가 우리 국민을 표적으로 삼고 있고 국내 조직과의 연계 가능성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초국가적 범죄 조직을 철저히 소탕하는 것이 국가 안보와 국민 안전을 위해 무엇보다도 시급하고 중요한 과제가 되었습니다. 특히 국내로 송환된 범죄 혐의자 중 다른 사람을 유인 납치하고 사망에 이르게 한 경우에는 법의 최고 수위로 엄정하게 처벌해야 합니다. 피해자 행세를 하며 돌아온 가해자들이 정의의 심판을 피해서는 안 됩니다. 개혁신당은 자극적이고 산발적인 대응 대신 해결과 재발 방지를 위한 국제적 노력을 대한민국이 다자 외교로 주도해야 된다고 믿습니다. 개혁신당은 외교 전문가들과의 상의를 통해 다음과 같은 구체적인 방안들을 제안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다가오는 에이펙에서도 한국의 주도로 다뤄지길 바랍니다. 첫째, 유엔오디씨 메콩 실드를 확대해서 우리의 디지털 포렌식과 사이버 수사 기술을 지원하고 유엔오디씨와 아세안 공동 정보 허브를 구축해야 합니다. 둘째, 한국 아세안 공동 태스크포스를 추진해 경찰이 주도하는 메콩 사 개국 합동수사훈련과 정보 공유망을 구축해야 합니다. 셋째, 에프아이유 중심의 자금 추적 대응 체계를 구축하고 캄보디아, 라오스 등 아세안 에프아이유 간 실시간 정보 교류 시스템을 만들어야 합니다.
넷째, 성과 연계형 오디에이를 도입해 인신매매 근절, 공직부패 감축, 피해자 보호 지표 달성을 조건으로 하는 투명한 원조 기준을 세워야 합니다. 인도차이나 반도 국가들은 중국계 갱단이 풍선 효과처럼 다른 지역으로 번져나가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싱가포르, 베트남, 태국, 말레이시아 등 영향력 있는 아세안 국가들은 우리와 우호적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다자 외교를 주도할 수 있는 기반입니다. 범죄의 국경은 사라져가고 있지만 정의의 국경은 우리가 세워야 합니다. 쇼를 택한 민주당과 달리 개혁신당은 실질적 해결과 재발 방지를 위한 국제 공조를 제안하겠습니다.